저는 조각가 김주현입니다. 주로 작은 단위의 그 재료들을 결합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큰 작품을 만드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 주로 자연에서 이렇게 많이 영감을 받아서 자연에서 관찰할 수 있는 법칙들을 응용해서 작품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프랙탈이라든지 나비 효과, 이런 복잡성과 같은 그런 현대 과학의 사유와 좀 맞닿는 점이 있어서 조각으로 가시화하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생명의 그물이라는 것은 원래 프리초프 카프라라는 그런 과학 철학자의 책에서 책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laughs> 쓰고 있는 그 제목인데요. 말 그대로 복잡한 그물망과 같은 구조를 만들고 그것이 상호 연관 관계를 나타내는 도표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그 내용을 막대를 수평으로 쌓아 올리는 그런 작업으로 변환시켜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마치 종유석 동굴과 같이, 근데 종유석인데 약간 빛을 발산하는 통로를 만들면 어떨까 생각을 했습니다. 생명의 그물이라는 것은 단지 하나의 그런 구조를 만드는 공법에 불과한 것이 아니고 저에게는 쇠 파이프에 불과한 이런 하나하나의 막대들이 서로서로 모여서 협력함으로써 하나의 큰 구조를 만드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개개인이 공동체 내에서 개인으로서 사회의 일원으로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자연과 인간의 그 관계를 맺는 하나의 그냥 종으로서 그런 상호 연관성을 깊이 좀 느끼는 기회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 조각가들은 공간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 조각 자체만을 위해서, 그러니까 예술품 자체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 여러 그 백색 공간도 아주 좋은 공간이지만 예술과 상관없이 그냥 있는 그 일상 공간들은 그 도전 의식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공간으로 인해서 이제까지 생각하지 않았던 새로운 작업들을 할 그런 기회를 얻게 되는데요. 도킹서울 프로젝트 현장에 가봤을 때 서울역 한편에 쓰지 않는 그 공간을 보고 제가 든 두 가지 생각은, 일단 이 공간이 완전히 죽어 있구나라는 생각과, 그리고 여기는 원래 차가 지나가라고 계획되고 만들어진 공간인데 여기에 작품을 설치하고 사람들이 이곳을 오간다면 용도가 완전히 달라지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이 죽은 공간을 살릴 수 있는 뭔가 이렇게 생명력이 넘치는 작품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서울역 끄트머리죠. 완전히 끝에 아무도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감춰져 있던 어떤 공간이 거기에 이제 작품들이 설치되면서 다시 태어난다는, 말 그대로 다시 태어난다는 그런 의미에서 저는 굉장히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기쁘고요. 거기서 좋은 작품들을 만나고, 그리고 작품들뿐만 아니라 작품으로 인해서 달라진 공간을 체험하면서 우리가 있는 줄도 모르고 잊혀지는 그런 수많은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해보는 그런 아주 귀중한 기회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